칠월 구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가 곧 임시주주총회와 이사회를 통해 휴온스 대표이사를 역임한 윤상배 단독 대표 체제로 전환합니다. 천종식 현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 대표는 향후 고문을 맡아 풍부한 과학적 식견을 토대로 연구개발 자문, 외부 네트워킹 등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의 알앤디에 폭넓은 지원을 지속합니다. 주주총회 예정일은 다음 달 십사일입니다. 파마리서치는 지난달 십삼일 발표했던 인적분할 추진 계획을 철회하기로 최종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파마리서치는 분할의 취지에 공감하며 글로벌 도약을 응원해주신 기대와 더불어 지배구조 변화에 대한 우려, 주주가치 훼손 가능성, 그리고 소통의 충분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었다면서 이를 신중히 받아들여 이번 결정을 재검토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루닛이 법차손과 관련된 우려에 대해 현실적으로 관리종목 지정 가능성은 낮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특히 내년부터 영업손실폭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돼 자기자본 확충이 실현되지 않더라도 법차손 이슈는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루닛은 자사 공식 블로그를 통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지니너스는 혁신 항체신약 개발 기업인 에이비엘바이오와 유전체 인공지능 분석 플랫폼인 인텔리메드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니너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대규모 환자 유전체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한 인텔리메드 플랫폼을 에이비엘바이오의 신약 개발 과정 전반에 공급하게 됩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이 약물 전달 시스템, 이른바 디디에스를 비롯한 제품 개발 분야의 연구개발 전문가인 강성권 박사를 알앤디 총괄로 영입했습니다. 강성권 박사는 에이치엘비제약의 중앙연구소장으로 선임됐습니다. 셀트리온이 이달 초 골질환 치료제인 스토보클로와 오센벨트를 미국에 출시하며 약 구조 원 규모의 글로벌 데노수맙 시장 공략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이 치료제는 프롤리아와 엑스지바의 바이오시밀러로 셀트리온은 지난 삼월 초 에프디에이로부터 오리지널 의약품과 동일하게 모든 적응증에 대한 판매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강스템바이오텍은 첨단 바이오 융복합 제제이자 무릎 골관절염 근본적 치료제 후보 물질인 오스카의 핵심 기술에 대해 미국 특허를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바이오 제약 종합 컨벤션인 인터펙스 위크 도쿄 이공이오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글로벌 전시기업인 리드엑시비션스가 주최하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비투비 컨벤션입니다. 바이오 제약 제조와 연구개발 기술 파트너십 논의에 특화된 행사로 평가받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